<laughs> 응? 아이고, 귀염이. 귀염이야. 귀염이야. <laughs> 응. 귀염이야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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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응? 에? 코코코코코코코코코. 코코코코코코코코. 코코코코코코코. 코코. 코코. 머리, 머리, 눈썹, 눈썹, 눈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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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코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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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인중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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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볼, 볼, 입술. <laughs> 침 나온다, 침 나와. 여기는 턱, 여기는 턱, 여기는 귀, 여기는 귀, 코, 콧구멍, <laughs> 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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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눈썹, 이마, 이마, 머리, 머리, 머리카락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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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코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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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코. <laughs> 여기는 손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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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손. 여기는 손목, 여기는 팔, 여기는 몸통, 몸통, 몸통. 여기는 다리, 여기는 발, 발가락, 여기는 손가락. 다시 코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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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코. 입, 턱, 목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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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목살. 아, 꼈다. 목에 꼈어. 아, 아빠 손가락 꼈어. 아, 아빠 손가락 빼줘. <laughs> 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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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귀, 귀, 눈썹, 눈썹, 이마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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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<laughs> 머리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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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머리카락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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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볼, 볼, <laughs> 볼, 볼, 입, 인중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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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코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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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콧구멍, 응, <laughs> 볼, 볼, <laughs> 이, <laughs> 귀여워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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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귀여워. 세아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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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세아 누구 거야? 아빠. 세아 누구 거야? 아빠.